고전 물리의 가장 기본이 되는 뉴턴의 운동 법칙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제1법칙은 관성의 법칙이고요. 제2법칙은 가속도의 법칙입니다. 제3법칙은 무엇입니까? 제3법칙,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적은 있죠? 예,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물체 A가 물체 B에 힘을 가하면은 물체 B 역시 같은 크기의 힘을 반대 방향으로 물체 A에 가하면서 상호작용을 한다 하는 그런 법칙을 말합니다. 이 법칙은 우리 삶에서도 아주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어요. 어떤 작용이 일어나면은 같은 크기의 반작용이 만들어지기 마련인데요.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선하게 행동을 하면 선한 행동이 돌아오기 마련이고, 악하게 행동하면 악한 행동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내가 부드럽게 대하면 부드러운 것이 돌아오고, 함부로 대하면 거칠게 돌아오기 마련입니다. 이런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은 우리 신앙생활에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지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누군가에게 대접을 받기를 바란다면은 누군가를 대접해야 되고, 하나님께 존중을 받고 싶으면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을 믿음 안에서 우리가 잘 실천을 하면은 우리의 삶은 더욱더 행복하고 그리고 풍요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바로 이것이에요. 요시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을 했고 그 반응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풍요로운 응답을 주셨습니다. 요시야가 어떤 식으로 하나님께 반응을 보였습니까? 먼저 성전을 수리했습니다. 본문 5절 말씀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감독자의 손에 넘겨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작업자에게 주어 성전에 부서진 것을 수리하게 하되. 성전을 수리했다고 하는 것은 신앙의 외형적인 개혁을 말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자신들의 삶은 더욱더 편안해지고 나아지면서 저렇게 폐허가 되고 파손된 성전을 보면서도 아무도 가슴 아파하거나 관심을 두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집에 대해서는 무반응을 보였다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요시야는 파손된 성전을 보수합니다. 믿음의 외형적인 뼈대를 갖추기를 원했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왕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았던 하나님을 다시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한 것이 단순히 건축물에 대한 보수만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믿음에 대한 보수요, 그리고 신앙의 재건축이었습니다. 신앙의 내면적인 모습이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우선은 신앙의 형식이 우리가 갖추어져야 합니다. 신앙의 형식인 그릇이 있어야 그 그릇 안에 신앙이 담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외형적인 성장은 교회의 질적인 성장 못지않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선 우리가 교회를 아끼고 또 교회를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곧 우리의 신앙 성장과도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마음이 엉클어져 있고 또 마음을 그랬을 때는 마음을 다잡으려고 마음을 새롭게 하기보다는 우선은 한번 주위를 이렇게 한번 청소를 해보고 또 주위를 정리정돈하고 청소를 한번 해보세요. 뭔가 일이 잘 안 풀리고 삶이 고달프고 회사에 일이 잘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에 와서 빨래도 좀 하시고, 그죠? 그리고 청소하는 가운데 오히려 무거운 마음도 풀려지는, 자연스럽게 맑아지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신앙생활에 힘이 없고 믿음이 나태해질 때는 이렇게 신앙의 형식을 정돈하고 수리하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이런 외적인 반응들을 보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일마다 예배에 참석하는 반응, 교회 선교 사역에 동참하는 반응, 각종 특별 찬양에 동참하는 반응, 성경 읽기에 다 같이 참여하는 반응, 이런 외적으로 드러나는 반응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물론 내적인 반응이 더 중요하겠지만 이런 형식의 개혁을 통해서 나태해졌던 믿음이 다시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요시야가 외적인 반응을 통해서 이제 무엇을 발견합니까? 성전을 수리하다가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율법책을 발견하게 됩니다. 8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율법책을 발견합니다. 형식을 우선 추구하니까 신앙의 내적인 측면도 이제 개혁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책의 발견은 신앙의 재발견입니다. 까맣게 잊어버렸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이제 믿음이 새롭게 발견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사반이 율법책을 읽었을 때에 요시야 왕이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우리 10절과 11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어떻게 합니까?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말씀을 듣고서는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옷을 찢었다고 하는 것은 참회의 모습을 말씀하는 거예요. 오랫동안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던 깊은 곳에 처박혀 있던 그 말씀을 알고 날고 읽어 난 다음에 지금에야 관심을 가지고 살아있는 하나님을 발견했다는 데 대해서 애통해 하면서 자기 옷을 찢었다는 것이에요. 유다 여러 왕들이 하나님의 섬기는 일에 무관심했습니다. 심지어 므낫세 왕, 아몬의 왕, 아몬 시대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우상이 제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왕들은 다 실패하고 말았어요. 무엇에 실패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반응에 실패하니까 하나님의 율법책은 사람들의 눈에 눈밖에 있었고 결국 성전 한편 구석에 처박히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가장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렇게 말씀에 반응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반응하신다는 거예요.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입니다. 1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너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아멘.
요시야가 말씀에 대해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도 반응하셨습니다. 내가 네 말을 듣고 겸손하게 옷을 찢고 내 앞에서 통곡하였기에 나도 네 기도를 들어주겠다. 요시야의 반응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응답입니까? 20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내가 이곳에 내리기로 한 모든 재앙을 네가 죽을 때까지는 내리지 않겠다. 내가 너를 네 조상에게로 보낼 때에는 네가 평안히 무덤에 안장되게 하겠다. 재앙을 철회했습니다. 그리고 평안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깊이 뉘우치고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옷을 찢고 통회하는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도 반응하시고 평안과 복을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요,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성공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의 10%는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로 구성되지만은 나머지 90%는 그 일어나는 일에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로 구성된다. 우리의 삶은 사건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 사건에 대한 해석, 다시 말하면 그 사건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우리의 반응을 말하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그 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의 핵심입니다. 예배 오실 때에 예배당에 처음 이렇게 제일 오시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기도부터 해야 합니다. 기도부터. 예배당에 우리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 예배당에 제일 처음에 들어오면 뭐부터 하라고요? 기도부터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오늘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실까? 하나님의 믿음의 반응을 이렇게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기도 가운데, 찬양 가운데, 경찬의 찬양 가사 가운데, 기도자의 기도의 가운데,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이런 마음으로 예배당에 들어오면 가장 먼저 말씀에 응답할 수 있는 기도부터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다 이렇게 믿음의 말씀의 반응을 잘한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을 보세요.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그렇게 했을 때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그 땅으로 순종하면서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아브라함이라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목표도 몰라요. 뭐 그렇게 따질 것이 없습니다. 다른 것은 따져도 믿음에 대해서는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떠나고 출발할 근거는 오직 하나님 말씀만으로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도 말씀에 반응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습니다. 하루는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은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어요. 그 새벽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고 주님이 시몬의 배에 타시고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아라. 이때 베드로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주님, 이 고기 잡는 것은요, 제가 전문가입니다. 제가 전문가예요. 오늘 날씨를 보면요, 고기 잡힐 날씨가 아니에요. 이렇게 반응했습니까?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지만은 얻은 것이 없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말씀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있었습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혀서 다른 배에 있는 동료들이 도와달라고 하고 고기를 두 배에 가득 채우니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배가 가라앉을 지경이었다. 믿음에 반응하고 말씀에 반응할 때에 축복 위에 축복이요 은혜 위에 은혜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기적 같은 삶을 체험하는 것이에요. 저는 목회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절대로 강요하지 않는 것, 절대로 강요하지 않는 것이 몇 개 있어요. 혹시 눈치 빠른 분들은 알아차렸을 수도 있겠지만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하고 정말 가르쳐야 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개인적인 신앙에 침해를 줄 수 있는 몇 가지는 공개적으로 강요를 하지 않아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 하면 아멘입니다.
아멘을 강요하지 않아요. 아멘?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예. 아멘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결단의 반응이고, 그리고 말씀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꼭 필요한 반응이에요. 그런데 아멘을 강요하지 않으니까, 강요 안 해도 너무 안 하니까 목사님은 아멘을 싫어하는 모양이다. 이런 목사, 우리 교회는 아멘을 싫어하는 목사님 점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설교에 좀 은혜를 받으면 설교뿐 아니고 오늘 경찬의 찬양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그 말씀이 내 말씀이다 라고 믿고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아멘이라고 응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에요, 가끔씩 이렇게 한국에서 친척 되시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오시거나 또 출장 오셨다가 우리 교회에 참석하시는 분들 중에서 종종 크게 아멘을 하고 응답해 주세요. 그러다가요, 몇 번 아멘 몇 번 하다가 분위기를 봅니다. 이 교회는 아멘 안 하는 모양이다 하고 그 다음 주부터는 싹 사라져 버려요. 영적인 영향력을 감소시켜서는 안 됩니다. 결단하는 반응들이 많이 나와야 합니다. 꼭 아멘으로 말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아니지만 말씀의 은혜 받으면 아멘으로 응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제가 강요하지 않는 것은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응답을 원한다는 말이지 아예 아멘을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속으로 다 아멘 하시겠지만 그래도 어떤 때는 한마디라도 아멘이라고 우리가 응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럴 땐 좀 자신 있게 해도 돼요. 네. 우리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또 우리의 처절한 반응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처절한 반응입니다. 말씀이 작용하시면, 하나님이 작용하시면 그만큼의 우리의 반작용이 필요한 것이죠. 그 반작용은 정말 구체적이어야 되고 정말 처절해야 됩니다. 내 몸을 반응하면서 힘들게 해야 하고, 그럴 때에 오히려 우리가 건강하고 믿음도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이요, 무반응으로 살다 보면은 병들고 나태하고 급기야는요, 이기적인 모습이 되고 말아요.
열심히 달려가고 반응한 사람들은 건강합니다. 그런데요, 사람이 어떻습니까? 열심히 달리다 보면은 걷고 싶지 않습니까? 걷고 싶어요. 걷다 보면은 어떻습니까? 걷다 보면은 앉고 싶어요. 앉고 싶으면 어떻습니까? 어딘가 이렇게 기대고 싶어요. 옆으로 이렇게 기대고 싶으면은, 또 기대고 있으면은 또 어떻습니까? 눕고 싶어. 눕고 싶어. 눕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눕고 있으면 자기 전에 한 가지 더 있어요. 누가 나한테 이불 안 덮어주나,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내 삶은 남을 의지하게 돼요. 내 스스로 개척하지 못하고 진취적이지 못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살지 못합니다. 누워있으면은 불평할 일만 남아있어요. 왜 나에게 이불을 덮어주지 않는 거야? 이런 불평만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앙을 가진 분들이 교회에 와서 하는 또 마찬가지예요. 이 교회는 이불이 안 덮어주네, 이불이 없네, 이런 생각뿐입니다. 내가 이불을 가져와서 남을 덮어주는 삶이 되지 못해요. 무응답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불평과 불순종만 남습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 방향으로 반응하기로 결단하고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시고 하나님만 하나님 방향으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입니다. 어떤 상황이 나에게 닥치더라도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도 응답하시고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래전에 잊어버렸던 이 반응의 DNA를 우리 모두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반응할 때에 우리 삶에 찾아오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정의, 직장의, 자녀의 삶에 풍성하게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적극적으로 반응할 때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같은 모양으로, 아니 더 많은 것으로 채워 응답해 주신다는 말씀을 통하며 다시 한번 결단케 하시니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저도 예배 드릴 때에, 찬양할 때에, 기도할 때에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시고 그런 말씀 안에로 살겠다고 결단할 때에 그 모든 결단의 삶 그대로 우리의 삶의 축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